할렐루야! 여러분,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출애굽기 37장에는 브살렐의 감독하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. 오늘은 그 가운데 6절의 말씀입니다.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2규빗 반, 너비가 1규빗 반이며, 아멘. 이 조각목으로 만들고 순금으로 두른 그 법궤에는 세 가지가 담겨 있었죠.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었고, 또 아론의 그 싹난 지팡이가 있었고, 그리고 십계명이 기록된 그 두 돌판이 있었어요. 그러면 오늘 말씀에 얘기하고 있는 속죄소는 무엇인가? 6절에 그 크기가 나오죠. 길이가 2규빗 반, 너비, 그러니까 폭이 1규빗 반이라 되어 있어요. 높이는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없죠. 그런데 1절에 이 법궤의 크기와 비교해보면 가로, 세로 그 길이가 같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. 이 속죄소로 번역된 히브리 단어가 카포렛인데 1차적인 의미는 뚜껑이라는 뜻이에요. 히브리 성경이 정확하게 표현한 거죠. 영어 성경에는 mercy seat이라 이렇게 번역하기도 했는데, 이 한글 성경에 왜 이 법궤의 이 뚜껑을 속죄소라 했는가? 이 앞서 성막에 대해서 말씀하신 출애굽기 25장 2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법궤 위, 그 속죄소 위에 그 두 그룹 사이에 계시겠다 하셨기 때문이죠. 법궤를 덮고 있는 그 뚜껑 위에 임재하셔서 거기서 제사를 받으시고 또 죄를 사해 주시겠다 하셨기 때문에 이 법궤의 그 윗 뚜껑은 속죄하는 자리라는 거죠. 그 의미를 생각해서 아마 속죄소라 의역한 것이라 생각합니다. 다시 말해서 법궤는 하나님과 이 사람이 만나는 것이요, 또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것이죠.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짓던 그 성전의 그 회막의 휘장이 찢어졌어요. 지성소는 대제사장들도 쉽게 들어가지 못했죠. 대제사장들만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갔던 것이죠. 그런데 이 사람과 또 하나님을 맡고 있던 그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함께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오셔서 우리를 친히 만나 주신다 하는 의미가 있죠.
법궤 위에 임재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이제는 늘 우리 곁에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보혜사 성령님이 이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이죠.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의 이 척박한 그 상황 속에서도 법궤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듯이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죠. 삶이 고달프고 또 힘들고 지칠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성령님의 동행을 통해서 힘을 얻고 또 불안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 또 성령님의 동행 가운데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또 우리의 삶의 사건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과 함께 성령의 그 능력 가운데 그 동행하심 가운데 오늘의 이 하루를 우리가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